주 예수 내가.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한 무신론자 교수님이 강의 시간에 눈에 보이지 않는 신을 어떻게 믿느냐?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했을 때 한 학생이 손을 들고 그 교수님께 질문합니다. 교수님, 교수님은 교수님의 정신이 눈에 보이십니까? 그 말에 교수님이 아, 눈에 안 보이지? 그랬더니 학생이 하는 말이, 아니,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이런 정신 없는 교수님의 강의를 들었단 말입니까? 그렇게 말했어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엄연히 존재하는 그 무엇을 여러분들은 신앙 안에서 인식하십니까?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당시 시골에 계셨던 일흔 가까우신 외할머니가 서울에 있는 저희 집에 찾아온 적이 있으셨어요. 부모님은 다 나가시고 제 동생과 제가 할머니와 몇 시간 함께 있었는데 문득 할머니의 할머니가 시력이 무척 나쁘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할머니가 사람을 잘 분간 못하시는 것이 시력이 나쁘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할머니가 평생 안경을 쓰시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동생과 함께 할머니를 모시고 한양대학교에 있는 안경점으로 찾아갔습니다. 이유는 단지 그곳 대학교의 안경점이 싸기 때문이에요.
다른 것보다 저렴하고 정직하고 대학생들에게 싸게 팔기 때문에 그곳 할머니를 모시고 갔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돈 이만 원하고 동생이 가지고 있는 돈 만 원하고 그렇게 합쳐서 할머니의 안경을 맞춰드려야겠다 하고 할머니 모시고 간 거예요. 그런데 안경사가 할머니 눈을 그렇게 검사를 하더니 안경을 맞출 수 없다 말합니다. 할머니의 눈이 이미 노안이 되어 있는데 이제는 안경으로 시력을 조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마 당시 백내장도 있으셔서 당시의 안과 기술로는 수정체를 바꾸는 이 백내장 수술이 불, 불가능했고 안경으로 대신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자, 할머니에게 희망을 드리면서 그렇게 이 안경점으로 모시고 왔는데 얼마나 낙담이 되었는지, 그때 더군다나 제가 그때 안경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안경 쓰면 잘 보이니까 잘 안 보이는 사람은 이렇게 안 보이는 사람은 이렇게 안경만 쓰면 잘 보이게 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쭉 흘렀습니다. 그런데 그때 할머니도 눈물을 쭉 흘리셨습니다. 할머니는 손주 녀석이 제 용돈 가지고 할머니를 잘 보게 해준다고 안경점까지 데려온 것이 기특하고 고마워서 눈물을 흘린다 말하셨어요. 아들, 딸도 걱정 안 해주는데 손주 녀석이 자기 눈, 당신의 눈을 걱정해줘서 고마워서 그런다 하셨어요. 여러분, 눈에 무엇이 보이십니까? 누군가에게는 보이지 않지만 누군가에게 보이는 그 분명한 것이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우리의 눈에 조금도 보이지 않는 저 광활한 우주의 별들을 관찰하기 위해서는 천체 망원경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작아서 보이지 않는 미시의 세계의 것들을 보기 위해서 광학 현미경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깜깜한 밤에 야광 투시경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그리고 겉으로 보이지 않는 우리 몸의 장기의 부분 부분들을 관찰하려면 엑스레이, 씨티, 엠알아이 등으로 촬영을 합니다. 그러면 보이지 않던 내부가 단층으로 입체적으로 너무나 선명하게 보이는 거예요.
한자로 본다는 의미를 가진 대표적인 세 가지 한자어가 있어요. 한자로 볼 시자는 보여지는 것만 보는 거예요. 볼 시자. 시각, 시력 할 때 사용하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을, 눈에 보이는 것을 볼 때 이 볼 시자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볼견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속에 있는 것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견해, 견물생심, 그렇게 볼견자를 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관자는 눈에 보이는 것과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그것을 통하여 전부를 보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관자는 인생관, 가치관, 세계관 등등에 쓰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저 자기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 양 생각하는 거예요. 볼 시자, 보이는 것만 전부인 양 착각합니다. 그래서 중국 격언에 남을 시하지 말고 나를 견하고 세상을 관해야 한다, 그런 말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것 외에 아주 드물게 쓰이지만 특별한 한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보일 시자예요. 보일 시자. 이것은 내가 볼 수 없는 거예요. 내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보여줄 때만 볼 수 있는 거예요. 덮고 있던 천을 드러내어 보여줄 때만 보여주는 거예요. 보여주는 거예요. 계시라고 할 때 바로 이 시자를 사용합니다. 계시는 하나님이 보여주셔야만 보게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 바리새인들이 물었죠. 지난번 하나님 나라를 설교하면서 보았던 말씀이에요. 바리새인들이 묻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할 것입니까? 그렇게 물었어요. 당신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하는데 도대체 그날은 언제 어떻게 세워질 것이냐? 그렇게 물었던 거예요. 바리새인들에게는 속내가 있어요. 당신이 하나님 나라를 세운다 하는데 그 디데이가 언제냐? 이 물음은 예수님을 넘어뜨리려는 계책의 질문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면 로마 제국부터 무너뜨려야 되는데, 그리고 그들을 쳐부시려면 군사행동이 있어야 되는데 도대체 그 거사를 이룰 날이 언제냐? 그것 묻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 어떻게 준비하고 있고 어디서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 그것 묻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말에 대답한다면 그것을 빌미로 로마 당국에 고발할 수 있는 건수를 확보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지 않게 임하니라 말씀하시죠. 바리새인들은 보이는 나라에 대해서 묻는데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땅에 세워지고 건설되는 나라를, 나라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 그런 나라를 세우려면 군사가 있어야 되고 정치가 있어야 되고 통제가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은 심령에 임하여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 복이 있나니, 마음이 가난한 사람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clears throat> 세상 사람들은 물질적으로 빈곤하고 가난하게 되면 민중봉기라도 일으켜서 있는 자의 것들을 빼앗아 그런 혁명과 해방을 꿈꾸는데, 아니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그것으로 인해 세상에서 박해받는 그들에게 천국이 임하여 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의 대비, 대비는 요한복음 육 장을 보면 더 선명하게 나타나지요. 무리들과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그 떡을 구하고자 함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당신이 떡임을, 당신의 말씀이 생명의 떡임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자, 거기에 수없이 많이 모였던 이 사람들이 다 떠나고 맙니다. 아니 도대체 이런 황당한 소리가 어디 있는가 하면서 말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었죠. 너희들도 떠나가려느냐? 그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너무나도 놀랍고 유명한 고백이죠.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신 모든 날들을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보세요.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눈에 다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우리가 보지 못한 것 속에서 하나님께서 수많은 일들을 역사하시고 이루어 가신 거예요. 어떤 일들은 눈에 보이는 성과가 있었기에 그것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지만, 그러나 수많은 일들 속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 그 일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분명히 있었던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천국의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를 통하여 들려주셨어요.
우리가 기도했고 찬양했고 수고하며 보이지 않게 섬기며 봉사했던 감당한 모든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 일들로 열매 맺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다 알지 못해서 그렇지, 다 보지 못해서 그렇지, 하나님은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주일 감당할 때마다 지금 당장 눈에 열매 보이지 않더라도 결코 실망하거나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일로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속에 한 바리새인 유대교 지도자가 등장합니다. 그는 유대인의 공회 회원인 니고데모입니다. 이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오죠. 아, 왜 깜깜한 밤에 왔을까요? 훤히 보이는 대낮에, 대낮에 와서 예수님을 만나보면 참 좋았을 텐데 말이죠. 그 밤중에 몰래 다른 사람의 눈을 피해서 예수님 찾아왔어요. 니고데모는 진지합니다. 왜냐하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통해 보고 들은 바에 의하면 예수님이 행하신 그 일들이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마술사들이 사람들의 눈을 속이면서 행하는 그런 일들이 아니었어요. 사람들과 짜고서 눈을 속이는 그런 일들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이루어질 수 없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찾아온 거예요. 또 예수님께서는 설교하실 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교하셨는데 그것에 대한 깊은 관심 속에서 찾아왔습니다. 니고데모가 말하죠. 랍비여, 선생님, 우리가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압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은 아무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말하게 되죠. 그 말에 예수님은 니고데모의 모든 생각과 관심을 아시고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말씀하십니다. 바로 오늘 이 말씀 속에 요한복음 속에서 니고데모에게만 하나님 나라라는 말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은 다른 모든 곳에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영생이란 말로 바꿔놓습니다. 삼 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거듭난 자에게 보이는 나라요. 오 절 말씀을 보면 거듭난 자가 들어가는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생을 사는 곳입니다. 들어가는 곳이요, 영생을 사는 곳이에요.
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내가 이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에 인자는 하늘로부터, 하늘에서부터 왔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거듭난 사람만이 볼 수 있어요. 거듭난 사람의 눈에 환하게 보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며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사건들이 우리의 눈앞에 환하게 펼쳐지는 거예요. 그런데 더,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계시의 사건이 됩니다. 사람이 스스로 보려 한다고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거듭난 자의 확증이 됩니다. 똑같은 바리새인이었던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보여주신 후, 만난 후 사도 바울의 그 인간의 육신의 눈을 멀게 하셨어요. 그리고 며칠 후에 선지자 아나니아를 통하여 그 눈 뜨게 됩니다. 눈을 가리고 있었던 비늘과 같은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떨어져 나갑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환하게 보이죠. 그의 선교의 모든 일정과 사건 속에 성령께서 말하시는 것이 보이고 성령께서 인도하심을 따라 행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는 아나니아에게 세례를 받게 됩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오직 거듭난 사람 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환하게 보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십니까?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보여지십니까? 여러분은 거듭나셨습니까? 도무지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또 그 나라의 역사가 보이지 않는다면 그가 어떻게 거듭난 사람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나님의 나라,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심령에 임하기를, 우리의 삶에 임하기를, 그래서 그 나라가 임하신 것을 이 땅에 보면서 저 천국을 여기에서부터 살아가는 자로, 그리고 마침내 저 영원한 천국에 이르기를 기도하신 거예요. 누가복음 십삼 장 십팔 절 이하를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겨자씨 한 알이 떨어져서 언제 자라는지도 모르지만 무성하게 자라 새들이 깃들게 되는 나라요. 하나님의 나라는 누룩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퍼져서 어느덧 풍성하게 커지는 나라이기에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눈에 다 보이지 않지만 마침내는 분명히 임하여 두 눈으로 확실하게 보게 되는 나라입니다. 눈 먹고 눈 먹고 귀 먹고 말 못하던 삼중장애자 헬렌 켈러가 자신의 삶을 회고하면서 자신은 아무것도 볼 수 없었기에 오히려 모든 것을 볼 수 있었다고, 그래서 자신은 진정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하지요. 그리고 어느 의사의 실수로 어렸을 때부터 시력을 잃어서 장님으로 평생을 살았던 파니 크로스비 여사는 찬송가의 주옥과 같은 찬양을 만들었습니다. 찬송시 팔천여 편이나 그녀가 지었지요. 그녀는 더럽혀지지 않는 깨끗한 영혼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게 되었기에 오히려 이 땅에서 장님된 것이 축복이었다. 감사하는 거예요. 찬송가 백사십사 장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이백칠십구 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사백삼십오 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우리의 찬송 속에 스물세 편이나 그녀의 찬송시가 들어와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자신에게 임하신 하나님과 그 나라를 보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이지 않는 나라, 그러나 보이는 나라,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통치를 보면서 늘 눈으로 그거, 그 나라를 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진정으로 거듭난 성도이기를 축복합니다. 주께서 내 안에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시기에 날마다 하나님의 일들을 계시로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일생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그 나라를 지금 이 땅에서부터 보며 살아가는 그가 천국 백성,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 주께서 우리로 보게 하십니다. 내 눈에 보이는 것과 이 땅의 것만 바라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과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현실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주시는 영생의 나라 천국을 소망하며 살게 하옵소서. 죽어가는 영혼을 깨우시고 살리시고 이 땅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